2025년부터 우리나라 세금 제도가 확 바뀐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변화가 여러분 지갑에, 그러니까 우리 실생활에 어떤 영향을 줄지 핵심만 쏙쏙 짚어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세금 좀 고치는 수준이 아니에요. 이건 말이죠. 경제 전반에 활력을 불어넣으려는 정부의 꽤 큰 그림이 담겨 있거든요. 대기업부터 우리 같은 평범한 가정까지 어떤 영향을 받게 될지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번 개편안의 핵심 목표 딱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경제 성장. 둘째, 민생 안정. 그리고 셋째, 조세 제도를 좀 더 합리적으로 바꾸는 것. 그럼 이 세 가지 축을 중심으로 도대체 뭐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들어가 보죠. 자, 그럼 첫 번째 미션부터 볼까요? 경제 엔진 가동하기. 이걸 위해서 정부가 어떤 산업에 소위 말하는 당근을 줘서 투자를 이끌어내고 또 미래 먹거리를 키우려고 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숫자가 바로 이 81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정부가 이건 우리나라의 미래를 책임질 기술이야 라고 콕 집어서 지정한 국가전략기술 분야가 기존 78개에서 81개로 늘어난다는 거예요. 여기에 투자하는 기업들은요, 어마어마한 세금 감면 혜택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럼 정부의 픽을 받은 기술들은 과연 뭘까요? 네, 보시는 것처럼 차세대 반도체 패키징, 친환경 선박, 그리고 탄소 포집을 활용한 청정수소 기술 같은 것들입니다. 이걸 보면 아, 정부가 대한민국의 미래 성장 동력을 어디서 찾고 있구나 하는 게 명확하게 보이죠.
그리고 특히 AI 산업에 정말 날개를 달아주는 변화가 있어요. 이제는요, AI를 학습시키는데 꼭 필요한 데이터 있잖아요. 그 데이터를 사는 비용까지 R&D 세액공제 대상에 포함시켜준다는 겁니다. 사실 이게 AI 개발할 때 비용 부담이 엄청 큰데 그 장벽을 확 낮춰주겠다는 거죠.
자, 이건 기업들한테 보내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번 돈 창고에 쌓아두지 말고 주주들한테 배당으로 팍팍 좀 나눠줘라 이겁니다. 이렇게 주주 환원을 많이 하는 착한 기업한테는 세금 혜택을 주겠다는 거고요. 이걸 통해서 요즘 말 많은 코리아 디스카운트 문제도 좀 해결해보려는 의도가 깔려 있는 거죠.
자, 지금까지는 기업들 기 살려주는 정책들을 좀 봤는데요. 그럼 우리 같은 평범한 직장인들, 우리 서민들 삶에는 과연 어떤 실질적인 도움이 될까요? 바로 두 번째 미션, 재정 부담 덜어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건 생산직 근로자분들 때는 정말 좋은 소식일 것 같아요. 야근이나 특근 수당에 세금이 붙지 않는 월급 기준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210만 원에서 260만 원으로 와, 꽤 큰 폭으로 오릅니다. 그만큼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보게 된다는 뜻이죠.
그리고 아이가 셋 이상인 다자녀 가구에 대한 지원도 더 두터워집니다.
예전에는 집이 조금만 넓어도 월세 세액공제 받기가 좀 까다로웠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 기준 면적이 더 넓어져서 집을 구할 때 선택의 폭도 넓어지고 월세 부담도 조금이나마 덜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미래 세대인 청년들을 위한 맞춤형 지원도 눈에 띕니다. 먼저 청년들이 목돈을 모을 수 있게 도와주는 비과세 저축 통장 청년 미래적금이라는 게 새로 생기고요. 또 기업 입장에서도 청년 직원을 오래, 그러니까 34세가 넘어서도 계속 고용하면 세금 혜택을 더 주도록 해서 장기 고용을 유도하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미션입니다. 이건 세금 제도를 더 공정하고 스마트하게 만드는 건데요. 뭐랄까, 시스템의 허점을 막고 비효율을 개선하는 일종의 시스템 업데이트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요즘 해외 직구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소위 짝퉁 상품 문제도 정말 심각해졌죠. 이런 소액 상품들의 지식재산권 침해를 막기 위해서 이제는 통관 절차를 더 빠르고 간단하게 만들어서 효과적으로 대응하겠다는 겁니다.
이것도 알아두시면 아주 유용한 팁이 될 수 있습니다. 부부가 집을 공동 명의로 가지고 있을 때 이제는 지분율이랑 상관없이 더 유리한 쪽으로 납세자를 정할 수 있게 돼요. 예를 들어서 소득이 더 낮은 배우자를 납세자로 지정하면 종합부동산세 부담을 확 줄일 수 있는 길이 열리는 셈이죠.
핵심은 딱 하나, 투명성입니다. 이제 어린이집이나 하숙집 같은 곳들도 현금 영수증 발급이 의무화돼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그동안 잘 드러나지 않았던 소득을 양지로 끌어내서 세금 탈루를 막겠다. 이런 정부의 강력한 의지가 담겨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많은 변화들이 도대체 언제부터 우리 삶에 적용되는 걸까요? 앞으로의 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빠르게 진행됩니다. 2026년 1월 16일에 개정안이 공식 발표되고요. 국민들 의견을 듣는 기간을 잠깐 거친 다음에 2월 말이면 최종적으로 공포되고 바로 시행에 들어갑니다. 와, 사실상 한 달여 만에 모든 절차가 착착 마무리되는 셈이에요.
자, 이렇게 2025년 세제 개편은 대기업 투자 촉진부터 우리 서민들의 세금 부담을 덜어주는 것, 그리고 조세 시스템을 합리적으로 바꾸는 것까지 정말 경제 전반을 아우르는 광범위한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진짜 승자는 과연 누가 될까요? 그 결과는 앞으로 우리 경제와 사회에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